이게 내 집이라고?
평생 단 한 번도 내 것을 가져본 적 없는 분, 굳은 일만 골라 하셨던 우리 시어머니 65번째 생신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. 여보! 어머니 생신 선물 아파트로 해드리자.
뭐? 당신 제정신이야? 우리가 무슨 돈으로 아파트를, 말도 안 돼.
말이 되게 해야지. 평생 월세방 전전하시는 거 더는 못 봐. 내가 모아둔 돈이랑 당신 퇴직금 중간 정산하면 어떻게든 될 거야. 남편은 처음엔 미쳤다며 길길이 날뛰었지만 제 진심을 알고는 밤새 저를 끌어안고 펑펑 울었답니다. 그날 이후 우리의 비밀 작전은 시작되었습니다. 어머니 혼자 사실 거니 아담한 24평으로 남향의 햇살이 잘 드는 곳으로 골랐습니다. 평생 허리 아프다는 말을 달고 사신 어머니를 위해 최고급 돌침대를 드렸고 냉장고부터 소파까지 하나하나 제 손으로 채워 넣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의 마음을 담은 현수막을 걸었습니다.
어머나, 세상에 아파트가 그리이네. 그림이야. 조경 좀 봐라, 얘. 여기 엄청 비싸겠다.
네, 여기 비싸요, 어머니.
너희 집 사는데 늙은 어미가 돈 한 푼 못 보태줘서 어떡하니? 미안하다.
괜찮아요, 어머니. 미안해하시는 어머니 앞에서 차마 이게 다 어머니 거예요 라는 말이 나오지 않아 목구멍이 뜨거워졌습니다. 드디어 현관문이 열리고 어머니, 생신 축하드려요. 이제 더는 허리 아프게 찬방에서 주무시지 마세요. 저희가 드리는 선물이에요. 터치 두 번 해주시면 시어머니 감동 눈물 이어집니다.
이게 내 집이라고? 이게 내 집이야? 정말 내 집이야?
그날 등기권리증을 보시고 어머니는 한참을 우셨습니다. 그 눈물은 슬픔이 아닌 평생의 서름을 씻어내는 세상에서 가장 따뜻하고 행복한 눈물이었습니다.
우리 개념 며느리가 잘했다고 생각되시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